항상 백 개 치면 오늘 오늘 동반자가 좋아서 컨디션 좋은 것 같습니다.
양이 아니야. 나는 질이야.
얘기를 안 하는데 들어봐. 왜냐면 이번에 살 때는 아빠랑 같이 얘기를 좀 해야 돼.
아, 그러니까 그러면 결국 나랑 상.
근데 파란 가면 안 돼.
가지예요. 찢어서 적셔서 드셔.
하지.
가지. 가지래요. 음, 맛있다. 음, 갓소. 갓소 국물이랑. 음.
아, 이거 안 찍었네? 타코랑 연두부인데요. 맛있어요. 난 두부 좋아하니까 맛있다. 응? 응.
바지락 똑같이.
맛있어요. 이거 못 찍었네. 가지만 찍고. 참돔이래요. 참돔은 소금 찍어서. 짝. 음. 음, 간장 찍어서 먹어볼게요. 음. 간장도 맛있다. 그렇게 하면 답이 안 나.
사게? 아니 그러니까 차가. 근데 이런 건 또 베이지가 지브이치고
그렇게 원톤 나오잖아.
투톤이야.
아니, 근데 아까는 여기에 이게 깔려있잖아.
까만색 아닐걸?
맞아. 여기가 위아래로 이렇게 베이, 진한 베이지고 연한 베이지였어. 응.
뭐?
초밥으로 먹으면 배부르다고.
남기면 어떡해. 난 회를 별로 안 좋아하잖아. 알아. 광어야. 초밥하고, 아니, 밥하고 같이 먹어야지. 밥이 단맛이 있잖아. 그러니까 제일 맛있어.
광어 딱 나왔네. 드셔.
응?
드시라고.
밥 먹었어.
광어예요.
소금.
저는 생강이랑 먹어볼게요. 음, 음.
소금.
전복치.
호텔 좋은 데도 못 갔대.
전복치 먹어보겠습니다. 흰살 생선이니까 하나는 소금 찍어 먹어볼게요. 완전 오독오독거려.
내가 초밥 먹을게, 먹어.
처음 먹어보는데?
아, 맛있는 것도 없잖아.
근데 이건 처음 먹어보는 거야. 당신 이것도 하나만 먹어봐. 아, 먹어봐. 그래야 나누지, 뭔 말인지.
아, 먹어. 어,
빨리 먹어봐.
어, 오독오독한 시간 별로 안 해. 내가 그렇게 일부러 안 먹잖아.
어쩜 이렇게 달라, 우리는? 어떻게 만난 거야?
그러니까 내가 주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만났어, 도대체? 어떻게 살았어? 이렇게 다른데.
원래 같으면 치명적인 단점하고 다 알기 때문에 못 사는 거야. 뭘 알고 그래.
결혼 생활 한 번 더 해봤어? 어?
아니, 결혼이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알아? 같은 사람을 만나봤니?
친구들도 성격 비슷하면 싸워. 달라야지 맞지. 석하, 종기, 재진이 나하고 똑같아? 완전 다르지?
당신 똑같은 사람 두 개.
얼마나 그래.
당신과 똑같은 사람?
없지. 협의점이 없으니까. 그리고 여기가
여기는 사시미를 먼저 주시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초밥을, 초밥 버전으로 또 한 번 주세요. 전복치 초밥을 원래 제가 밥은 안 먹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나는 오독오독을 좋아하니까 광어 지느러미 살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딱 그 느낌이야. 오독오독을 싫어하는 남편이 줬어요. 남편은 밥만 먹고.
강성동. 집에 가서 볼게.
왜 지금 봐?
아이, 집에 가서.
집에서 어떻게 봐? 나연이 있는데.
나는 잘해. 집에 가서.
돈일 수도 있는데.
아니, 돈, 돈이든 뭐든 집에 가서 볼게. 강성돔이래요. 드세요.
왜 집에서 봐? 여기서 보라고 주는 건데? 강성동?
응.
강선동이래요.
줄무늬 전갱이.
오, 줄무늬 전갱이 나온다.
응? 그게 뭐야?
줄, 어? 줄무늬 전갱이.
근데 왜 맛있는 거야?
맛있어.
음,
줄무늬 전갱이입니다.
네. 줄무늬 전갱이래요. 이게 맛있는 부위, 그거 생선인가 봐요. 남편이 오 했어. 음, 참치 먹는 것 같다. 참치 맛이에요. 오, 엄청 기름지다. 아니, 왜 안 익냐고.
<laughs> 집에 가서 본다고 왜, 뭐, 집에 가서 좀 조용히 보려고 한다, 왜?
그러니까 왜? 아니, 조용히 왜 보냐고.
뭔 얘기를 썼나?
왜 지금 보면은? 조용히 봐서 뭐 하게? 울게? 그러면?
물이나 좀 마셔. 어,
예.
회만 먹.
자, 전갱이 초밥이 이제 또 전갱이가 나왔으니까 전갱이 초밥을 또 주셨고요. 저는 또 밥을 빼고 사시미만 먹을게요. 이번에는 이제 얘가 기름지니까 소금도 괜찮을 것 같아요.
멘트 안 나오고.
멘트가 왜?
저는 회만 먹을게요.
뭐라 그래? 남편은 또 밥만 먹고.
양보한 거지. 우리 결혼기념일.
여보, 다른 기념일은 안 챙기더라도.
아니, 골프 아니고, 엄연히 따지면 제주도 가기 전날이야. <laughs> 화요일이야, 결혼기념일이. 오늘 아니야.
뭔 소리야.
어휴,
오월 십사일인데.
십사 일 무슨 요일인지 달력 보고 얘기해라. 진행합니다.
이렇게 살아요.
달력 보고 얘기하라고. 십사 일 무슨 요일인지.
지나면.
할 말이 그렇게밖에 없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고 일단 십사 일이 화요일이라고.
아니, 근데 지금 결혼기념일이라서 먹는 자리잖아.
그냥 시간이 이날밖에 없으니까 먹는 거잖아.
아, 이거는 결혼기념일 아니다?
아니, 아니 그게 그게 아니고 아니 뭘 또 가져가.
알겠어. 그럼 나도 이거 그러면 가져갈게. 아이고, 이거, 아니, 아니, 가져간다고 그러면. 아니, 의미가 없는 날이네.
아니 아니
지느러미. 엄청 똑같다.
이런 남편이 초밥집 와가지고
참, 안 먹으면서 뭘?
초밥집 와가지고 밥 먹고 와이프
본인이 안 먹, 싫어하는 거잖아요. 본인이 회를 못 먹는 거잖아요.
못 먹고 지금까지 계속 먹고 있었는데 뭘 못 먹어.
내가 먹어주는 거잖아, 회를 못 먹으니까.
내가 먹어주는 거지 못 먹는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좋아하는 당신을 위해서
내가 당신 못 먹어주, 못 먹으니까 내가 먹어주는 거야.
못 먹고 그래. 그렇게 다 먹어 나도.
드세요, 그러면 주지 말고.
워낙 좋아하시니까.
아니에요. 드세요, 드세요.
조조스 봤어?
어. 볼 시간을 줘야지.
어제 밤에 계속 쉬던 거, 씨.
나는 빠니보틀.
그거 보고 있으면서 본다.
빠니보틀 당신 막 호화로운 게스트가 아닌데도 너무 제일 재밌었어. 진짜 뻑뻑뻑 웃으면서.
그치, 원래 그래.
아, 진, 근데, 그러니까 진짜 재밌어. 한번 봐봐. 조조송 수준으로 재밌으니까.
아니, 이거, 이거 요즘 알아?
도미 뱃살이랑 성게. 벌써 배가 너무 불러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이번엔 다 같이 먹으라고.
왜?
다 같이 먹어, 이번에. 다 같이 먹고 그냥도 먹어, 그냥.
당신께 우니 많이 넣어준 것 같다?
그러니까 먹, 나도 먹어. 왜, 필리핀 오징어도 맛있니?
아니, 필리핀은 남반구니까 <laughs> 알이 없잖아. 그래도, 그래도 맛있었어. 맛이 없진 않았어. 양이 적어서 그러지.
그렇게 맛있니?
아니, 우니만 먹고 싶어. 단새우의 감태 우니입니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완전 맛있다. 이거.
네, 많이 드십시오.
완전 쫀득쫀득이에요.
원래 단새우가 쫀득쫀득이지. 한번 드세요.
내가 먹어주는 거야.
응. 어이구.
이게 뭐라고?
성게 뭐라
성게 모시기래요.
내장, 내장.
아, 성게 내장.
좀 전에 드셨던
몰라.
어?
진짜 배불러.
배불러도 이거 먹자.
아니야, 그냥 먹어. 양보하는 거라며. 그냥, 그냥 먹으세요.
아니야.
응? 멍게 같은데, 성게가 아니고?
나 멍게, 멍게네.
멍게예요, 멍게. 응?
이거 올라간 게 이거 아니야?
아니요.
이거 아니야?
아, 싫어, 안 먹어줄래.
아, 빨리.
싫어.
알았어, 아무 말 안 해.
뭘 아무나 안 해. 먹어주세요 해. 부탁드립니다 해.
왜?
그럼 자기가 못 먹으니까 그러면서 뭘, 왜 양보하는 거라며. 이거는 아귀, 아귀래요.
그냥 안 찍으셔도 돼요. 방금 드신 거 초밥으로 싼 거예요.
방금 먹은 거, 이거를 초밥으로 또 해주신다네요.
뭐?
배부르다고.
이거 라면 스프, 라면, 라면 스프야.
이거 뿌빠퐁 꼬리 같은데요? 뭐, 뿌빠퐁이에요, 뿌빠퐁. 음, 그 아까 게를 이렇게 막기로 만들어주신 거예요. 아보카도도 들어가 있어요. 연어 같죠? 청새치 뱃살. 위에 젓갈을 올려서 짭조름해가지고 간장 안 찍어도 돼요.
참다랑어 절여놨습니다. 간장 안 찍으셔야 돼요.
뭐라고? 뭐라고?
참치, 참다랑어 절여놓은 거래. 간장 안 찍어 아래 절여놓은 거.
이거는 참다랑어인데 간장에 절여놓은 거라 이것도 간장 안 찍어도 돼요. 그리고 여보, 잔소리가 아니라 당신 거북목 되려고 그러거든?
응.
좀 이제 어깨도 펴고 목을 펴고 다니는 그런 자세.
당신은 힘들어서 그래.
그런데도 그럴수록 해야지 자세가 좋아지는 건데.
아, 둘이서 짓누르니까 <laughs> 힘들어서 그래.
말을 안 걸게 그럼 됐어?
아, 그게 둘이서
그거랑 상관없어. 빨리 먹으라고.
어? 안 먹어.
배불러. 어, 당신 하나 먹어.
내가 하나 먹을 더 주고.
그러니까 먹어봐.
당신 먹고 싶으면 나
먼저 먹어. 아니, 먼저 먹어.
아, 전 또 막기 나와가지고 내가 다 먹었더니 빨리 먹어.
막기가 맛있어요. <laughs>
아, 당신은 왜
일단 이것부터 먹어볼게요.
어, 큰일 났어. 맞게 성게 올려놨다.
바로 내가 얘기했지. 후추자 하지 마.
그냥 밥만 남기라고. 어?
어이가 없죠? 남편 추천 장어. 장어부터 먹으래 따뜻해서. 와사비 듬뿍 듬뿍 해가지고 먹어봐.
아, 이제 살짝 이제.